안녕하세요, 친구들. 나니아 선생님이에요. 오늘은 요술쟁이 젤리 할머니라는 이야기를 소개할게요. 사람들의 고민을 들어주고 받은 걱정 씨앗으로 행복을 꽃피우는 젤리 할머니의 이야기입니다. 그럼 이야기 속으로 들어가 봐요. 요술쟁이 젤리 할머니는 일요일 아침이면 손님 맞을 준비를 합니다. 창밖을 내다보니 어느새 사람들이 가득 모여 있습니다. 꼬리잡기 놀이라도 하듯 길게 줄지어 서서 차례를 기다립니다. 드디어 젤리 할머니가 둥그런 낚시 의자에 걸터 앉습니다.
자, 이제 준비 끝. 한 사람씩 가까이 오세요.
할아버지 한 분이 허리를 구부정하게 숙이고는 젤리 할머니 귓가에 무언가를 속삭입니다. 젤리 할머니는 귀를 기울입니다. 할아버지가 털어놓는 크고 작은 고민들을 가만히 들어줍니다. 마을 사람들은 저마다 무거운 마음의 짐을 내려놓고는 한층 가벼워진 발걸음으로 돌아갑니다. 고마움의 뜻으로 작은 씨앗 하나를 건네주지요. 월요일 아침마다 젤리 할머니는 마을을 가로질러 광장 한가운데로 갑니다. 손바닥에 씨앗 한 움큼을 조심조심 올려놓고 후 입바람을 불어요. 펑펑 알록달록 예쁜 풍선들이 아이들 품으로 날아갑니다.
젤리 할머니, 서두르세요. 아직 할 일이 많이 남았잖아요.
요술쟁이 할머니는 자갈길을 지나 너른 들판으로 갑니다. 펑펑 늙은 사과나무에 새빨간 사과들이 주렁주렁 열렸네요. 젤리 할머니는 사람들의 이야기를 귀 기울여 들어주고 받은 걱정 씨앗으로 행복을 꽃피우는 요술쟁이랍니다. 여러분 마음속에도 걱정거리가 아주 많다고요? 그럼 혼자 끙끙대지 말고 젤리 할머니에게 털어놓아 보세요.